네 형 효장세자가 죽고 내 나이 마흔이 넘어 네가 태어났을 때 얼마나 기뻤으면 피덩이 널 세자로 책봉하고 두 살 때부터 제왕의 교육을 시켰겠느냐. 그때 네가 보여준 총명과 슬기를 나는 잊을 수가 없다. 그랬던 네가 칼장난하고 개그림이나 그리며 공부를 게을리할 때 나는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
그래서, 그래서 신하들 앞에 허수아비처럼 앉혀놓고 병신 만들었어.
너 제대로 된 임금 만들려고 그런 것 아니더냐. 네가 실수할 때마다 내 얼마나 가슴 졸였는지 아느냐.
그게 어찌 내 실수 때문이겠소. 아버지가 왕이 되는 과정에서 신하들에게 약점을 잡혀 혼자 전전긍긍한 것이지.
너는 너는 왕이 되진 못한 왕자의 운명을 모르느냐. 저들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왕이 되지 못했더라면 나는 그때 죽었다. 내가 죽었으면 너도 없는 거야.
그것을 알기에 아버지를 이해하려고 무던히 노력했소. 하지만 당신이 강요한 방식은 숨이 막혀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어. 공부가 그리 중요한 것이요. 옷차림이 그리 중요한 것이요.
임금이 공부 모자라고 대님 하나만 삐딱해도 멸시하는 것이 실하다. 이 나라는 공부가 국시고 예법이
내가 왜 그날 밤 당신을 죽이지 않고 그냥 돌아왔는지 아시오? 사람이 있고 공부와 예법이 있는 것이지. 어떻게 공부와 예법이 사람을 녹죄는 국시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나는 임금도 싫고 권력도 싫소. 내가 바란 것은 아버지의 따뜻한 눈길 한 번, 다정한 말 한마디였소.
어찌하여 너와 나는 이승과 저승의 갈림길에 와서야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음, 나는 자식을 죽인 아비로 기록될 것이다. 너는 임금을 죽이려 한 역적이 아니라 미쳐서 아비를 죽이려 한 광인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래야 네 아들이 산다. 내가 임금이 아니고 네가 임금의 아들이 아니라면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느냐? 이것이 우리의 운명이다.